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뷔가 2020년 위키피디아 page view 한국 아이돌 1위에 오르면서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올케이팝에 따르면 뷔는 2020년 위키피디아 통계에서 총 page view 575만 회, 일평균 16,574회의 조회수로 K-팝 아이돌 개인 1위에 등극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뷔는 지난해 대비 약 170만 회가량 큰 폭의 증가를 보이며 올 한해 뷔에게 쏟아진 글로벌 관심과 치솟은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위키피디아는 사용자 참여 형태의 온라인 백과사전으로 방문자 수인 page view는 빌보드 소셜 차트에서도 데이터로 사용이 되는 공인된 소셜 인기 지표 중 하나인데요. 뷔는 방탄소년단의 멤버이기도 하며 여러 자작곡들과 작사, 작곡 능력까지 겸비해 위키피디아에 싱어송라이터 겸 배우로 등재가 되어 있으며 2015년 7월에서 2020년 12월 12일까지 전세계 누적 page view 또한 1486만 건으로 최고 조회수를 기록했으며 가장 비중이 높은 영어권 page view에서도 620만 회로 팀 내 멤버 중 유일하게 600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기록인데요. 뷔는 위키피디아를 비롯해 다양한 온라인 매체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입증해 올 한해 다양한 기록들을 안고 가고 있는데요. SNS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좋아요 수치에서도 트위터 한국 최고 기록, 또한 인스타그램 남자 연예인 최고 기록을 세웠으며 유튜브 개인 직캠은 K-팝 역대 최고 조회수 및 2020년 공개 직캠 1위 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 뭐든지 다 최초, 최고, 1위. 아, 정말 넘사벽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뷔가 코트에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돌의 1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앞서 뷔는 우월한 기럭지와 남다른 패션 핏으로 인해 코트를 입은 뷔는 팬들의 마음을 수없이 흔들어 놓기도 했었는데요. 지난 8일부터 14일까지 후즈팬에서 진행이 되었던 겨울맞이 코트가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돌은? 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었던 설문조사에서 뷔가 40.87%의 득표율을 얻으며 1위에 등극했습니다. 아, 뷔 정말 잘 어울리죠? 또한 뷔는 최근 에스콰이어 12월호 표지 모델 화보에서 방탄소년단 멤버들과 함께 우월한 롱코트 핏을 보이며 눈길을 끌기도 했었습니다. 이 외에도 뷔는 많은 슈트 핏을 드러내며 우월한 피지컬을 자랑한 바 있습니다. 당연히 뷔가 1위여야죠. 자, 세 번째 소식인데요. 온라인을 정말 들썩이게 만든 세계를 놀래킨 역대급 규모의 뷔의 생일 프로젝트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바이두 뷔바인데요. 이번에는 뷔의 생일을 기념해 차량 퍼레이드가 펼쳐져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뷔의 중국 팬베이스인 바이두 뷔바는 지난 15일 뷔의 생일을 축하하는 여섯 번째 프로젝트 겨울처럼 봄처럼을 발표했는데요. 지난 15일에는 뷔의 26번째 생일을 축하하며 서울 번화가 전역과 SBS 가요대전이 열리는 대구에서 펼쳐졌습니다. 지역교통관리 부서와도 협의가 이미 끝난 상태인 이번 프로젝트는 13대의 버스에 뷔가 역대 활동을 했던 모습들이 이동형 전시장으로 꾸며지며 도심 속 200m의 거리를 수놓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아, 이건 직접 한번 보고 싶은데요. 이 프로젝트는 세계 최초로 펼쳐진 최장 길이의 퍼레이드로 기록이 되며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를 선보였습니다. 바로 오는 19일부터 1월 1일까지 크리스마스와 연말 시상식을 더불어 새해를 맞이하는 기간 동안 서울과 대구의 도심들은 뷔의 생일을 축하하는 프로젝트가 거리를 수놓을 예정입니다. 버스 디자인에는 특별히 QR코드를 사용해 뷔가 무대에서 퍼포먼스를 펼치는 모습을 스캔을 통해 누구든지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많은 인파들이 몰리지 않으며 시간이나 장소에 상관없이 안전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 이벤트로 구상이 되었는데요. 뷔의 중국 팬들은 뷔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직접 만날 순 없어 아쉽긴 하지만 뷔를 응원하는 마음은 모든 사람들이 직접 볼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네요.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DK님의 댓글입니다. 가수로서의 재능뿐만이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너무 뛰어난 태형, 너무 대단한 아티스트를 덕질하다 보니 눈이 하늘을 향해 붙어 있어서 딱 태형이만 보여. 내 하늘이 됐으니 책임져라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민윤지님의 댓글인데요. 뷔는 비주얼뿐만이 아니라 예술적인 센스랑 재능이 더 유니크한 매력이 되는 듯 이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이난영님께서 야, 진짜 내가 아무리 힘든 일이 생겨도 태형이만 보면 힐링이 되고 행복하다니까요. 태형이한테 꼭 전해주고 싶네요. 고맙다고 보라 한다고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강여울님의 댓글인데요. 태형이같이 어여쁜 마음과 한없이 보고 싶은 수선화같이 청아한 모습을 가진 사람은 다신 없을 것이다. 꿈의 여의주를 받는 임산부가 또 나타나면 모를까 열심히 기도들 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끝으로 현혜호님의 댓글인데요. 아니, 정말 제 스타일이라니까요. 이것은 울 뷔가 워낙 순수해서 나올 수 있는 창작품입니다. 겉도 속도 온통 하얀 도화지 같은 울 뷔 같은 사람은 세상에 없답니다. 없고 말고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